우리 다음에 패턴에 좀 뺄게요.
아, 갔어, 나이스 썼어.
동준이 형 가면은 그 공 좀 찾으세요. 그 공 좀 찾아요.
아, 의도치 않은 슛이 들어왔는데.
아니 한 명. 오케이. Nice nice.
오,
한 명만 한 명만.
뒤에 뒤에 사람 뒤에 사람.
좋아! 형! 지원됐어! 아,
음.
와, 진짜 미치겠네.
던지는 순간 알았다. 날아가는 걸.
어, 힘이 확 빠지는데?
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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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. 힘 많이 빠진다.
아, 이거 힘이 너무 빠졌어, 방금.
이 쿼터 내내 볼 거야, 그거.
아, 잘라, 잘라, 잘라.
시간 그렇게 많이 했는데.
아, 나이스. 어, 둘이 이제 맞기 시작했어.
태양 앞에 있으니 편해.
너무 귀엽네.
몇 톤데요?
어, 아이,
태양 제 앞에. 홍경 봐, 홍경 봐. 가운데 태양, 태양, 태양.
아, 들었어. 안 맞았어, 니가 안 맞았어.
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
이거 좀 바뀌었다.
차려 차려 차려. 형이 형 빨리 바깥으로 바깥으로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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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형이 슈터 자리.
유심, 유심.
찬스.
아, 나오긴 하고 와, 진짜.
야, 야, 우리 몇
오, 나이스.
안가.
어, 태양 형 밑으로 가면은 될 것 같아.
아우. 아, 이거 갈비뼈 끝난 것 같은데 확실하.
진짜요?
숨을 쉴 때 아파.
아, 아,
아, 숨 쉴 때 아프다.
아이고야. 그러면 그러면 곤란한데.
삼십만 원 벌어갖고 삼십만 원 번 것 같긴 한데, 아씨, 아파서 당분간 부상을 못 하겠네.
형, 갈비뼈 하나에 삼십만 원 너무 싸잖아요. 삼백도 아니고.
아직 실비도 받았더니
아,
올해 받은 실비보험만 해도 한 백만 원 된 것 같아, 지금.
아이고야. 근데 갈비뼈 금 가는 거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 뭐 붕대 이런 것도 안 되고.
어.
그냥 형이 조심하는 거 말고는.
대표님 공격 시간이 자꾸 너무 빨리.
아, 정상적으로 하고 있어, 지금. 어.
빨리 집에 가자고 하는 거야.
아우. 근데 이번에 피버스 사십 대 그렇게 좀 잘한 것 같지는 않던데?
정규 그 멤버가 아니어가지고.
그래? 그때 토요일날 우리가 토요일에 턴오버도 많고 그냥 메이드가 좀 안 좋아서 그렇지.
그렇죠. 선수 솔직히 말하면은 막 맞춰서 저쪽을 한 팀만 만들었으면 비등비등하거나 저희가 리드 분위기는 가져왔어요.
음, 그냥 어, 어, 우리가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고.
근데 확실히 주연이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크잖아요.
어. 아, 근데 주연이 없더라고 해도 얘네 플레이 다 좋았어.
음,
그냥 그냥 그 메이드가 좋았어.
음,
그냥 메이드랑 속공이 좋아서 그렇지.
음,
다른 거는 별 차이가 없더라고. 그치. 아니 패스 플레이는 우리가 더 나은 것 같았고 걔네는 단순하더라고. 그냥 좌우로만 돌리고 센터로만 하고 크게 플레이 없는데 그냥 걔네
그죠? 그 속공 뛰는 가이 그 미드존 미들 샷 그 젊은 아이잖아요. 작은 아이.
어.
어, 그 친구만 one man으로 저런 문경이나 이런 애들 붙여보면은 어, 확실히 묶어둘 수 있는데 점수차도 너무 쉽게 주고.
아, 그지, 그지. 어. 어. 그날따라 메이드가 우리가 너무 안 좋더라고. 속공도 안 좋아하고.
그러게 구원 아이고 씨.
근데 오 대이나 일 대일 플레이로 보면은 우리가 우리가 훨씬 좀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냥. 패스도 우리가 더 좋았어. 근데 슛이 엄청나게 안 들어가던데.
음, 맞아요. 음.
우리 근데 걔네는 근데 열 번 쏴가지고 아홉 번 들어가니까.
근데 그 친구만이에요. 그 키 작은 아이.
그게 조그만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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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예, 그 친구 말고는 솔직히 메이드는 우리랑 비슷해요. 우리가 너무 편하게 슛을 싸우게 놔둔 놔둬서 그렇지.
그치, 거의 걔가 다 맞더라.
예.
근데 그거 멤버가 안 나와도 뭐 두세 명? 하긴 두세 명 크긴 하지.
밑에 밑에가 있나? 밑에 그 멤버 아닌 것 같던데.
아, 밑에 그면 맞아.
맞아요?
어, 그, 그, 그 회장 걔, 걔랑, 그다음에 그때, 그 검은색 그 덩치 큰 있잖아.
그럼 빠졌구나. 네.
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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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맞아, 맞아.
밑에 밑에 번요? 오 번? 네.
그 멤버 거기서, 멤버에서 세네 명 왔어. 네 명 왔어, 네 명.
네 명.
어, 네 명 왔는데 세 명은 내가 캠퍼스로 봤는데, 세 명이 정식 멤버였고, 한 명은 교체 멤버였고.
음.
잘한 애가 한 두 명 정도 안 왔던 것 같아. 나머지 뭐, 진옥이나 뭐 삼 점 잘 넣는 애들, 걔네들도 교체 멤버이고.
음.
그리고 한별이도 뭐 이번에 사십 대보다 뛰었고.
아, 원래 한별이 형이 원래 그쪽이에요?
어,
어, 나 처음 알았어요.
한별이 그쪽이지.
음.
우리 안 가? 우리 시간 안 가?
오케이.